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 디올, 프라다, 고야드. 누구나 알 수 있는 이러한 명품 브랜드들은 모두 상표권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기업이 상표를 출원할 때에는 향후 출시를 고려하는 상품 또는 서비스를 보호 대상으로 하여 지정 상품으로 설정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표 데이터를 활용하면 시장 정보를 반영한 산업 트렌드 분석이 가능합니다. 특허청과 한국지식재산연구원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상표 빅데이터 분석 사업을 통해 주요 산업을 선정하여 기업의 비즈니스 전략 방향을 예측하기 위해 국내 최초로 상표 빅데이터 분석을 시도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게임 소프트웨어를 주제로 상표 출원 동향 및 심층 분석을 통해 비즈니스 흐름을 파악한 주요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분석 대상 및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표준산업분류에 의한 분석 범위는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으로 여기에는 온라인과 모바일 게임, 콘솔 및 아케이드 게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상표 데이터 추출을 위해 게임 소프트웨어 관련 전후방 산업을 고려한 육백육십일 건의 지정 상품을 선정하였고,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최근 십 년간 한국, 미국, 유럽, 일본, 중국, 마드리드에 출원한 총 삼십칠천삼백 건의 상표를 수집했습니다. 게임 소프트웨어 산업의 상표 출원은 이천십구 년 이후 미국, 한국, 중국 등에서 급격하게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에 라이프스타일 변화에 따라 게임 소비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요국에 출원한 상위 지정 상품은 국가별로 시장 특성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즉, 국가별로 맞춤화된 게임 시장 특성에 맞게 상표 출원 및 해외 시장 진입을 고려한다면 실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국가별로 해외 기업에 대한 시장 개방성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 미국, 유럽은 해외 출원인 비율이 오십 퍼센트 전후인 반면 중국은 칠 점 팔 퍼센트로 내수 강세 시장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해외 시장 진출 시에는 국가별 시장 특성을 고려한 상표 출원 전략이 필요합니다. 한국, 미국, 유럽 등에서는 시장 확장성을 염두에 두어 상표를 우선 출원하고 전 세계 동시에 게임을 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중국은 게임 서비스 허가권인 외자 판호 발급이 제한적이므로 판호 허가 취득 후 출시 및 상표를 출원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게임 산업과 관련된 비즈니스 확장 트렌드 분석 결과 최근 게임 산업과 타 산업 간의 비즈니스 접목 사례를 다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만화, 영화 등 기존 콘텐츠를 활용하여 게임으로 재탄생한 사례도 있으며, 게임으로 성과를 거둔 캐릭터나 스토리 등을 활용하여 식품, 패션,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로 비즈니스를 확장하기도 합니다. 일본의 닌텐도 사례를 통해 게임 산업으로부터 확장 가능한 미래 비즈니스 방향을 예측해 본 결과, 닌텐도는 현재 숙박업을 영위하지는 않으나 한국, 미국, 유럽, 일본, 중국, 마드리드에서 숙박업 관련 지정상품 출원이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향후 게임 캐릭터를 활용하여 숙박시설 등으로 비즈니스를 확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게임 산업과 관련한 상표 출원 동향 및 비즈니스 융복합 트렌드를 살펴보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지식재산연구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